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어, 공일 일품 강의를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 어, 좀 며칠 설 연휴라 가지고 좀 농땡이를 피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몇 페이지를 할 건가요? 잠깐만요. 사십일 페이지 공일 일품 강의 어, 사십일 페이지 할 거네요. 사십일 페이지 어, 칠 번부터 구 번까지만 풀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부터 구 번까지 풀도록 할게요. 어, 정규 수업은 이제 음, 한, 한 시간 정도 있으면 들어갈 거고, 요거 풀고 선생님 밥 먹고 오고 간단하게 컵라면 하나 먹고 이제 여러분들 오프라인에서 뵙겠습니다. 항상 노력하시는 거 알고 있고요. 어, 파이팅 하십시오. 또 이야기가 길었습니다. 어, 칠 번 볼게요. 어, 엑스와이에 대한 이 차식이 주어져 있는데, 어, 이 차식의 x제곱 더하기 어, 삼 엑스와이 플러스 이제 이와이제곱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와이 어, 플러스 이제 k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제 이 차식이 주어졌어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제곱 음, 이 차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음, 야이가 엑스와이에 대한, 엑스와이에 대한 이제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대요. 잠깐 이 문제를 제가 이제 풀기 전에 어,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고 했어요. 잠깐만요. 요게 음, 잠깐만요. 이게 지금 제가 일품책 이제 공통수학 과정으로 이제 바뀌어서 바로 어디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는 이제 어, 어 여기 있네요. 요거 저 이 어 요거 요거 푸신 다음에 이 문제 푼 다음에 어 이십칠 페이지 이십이 번하고도 한번 풀어, 어, 이십이 페이지 이십이 번도 어, 한번 같이 풀어보세요. 왜냐면 이십칠 페이지 이십이 번이 어, 요거는 지금 엑스와이에 대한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되는 이제 문제고, 이십칠 페이지 이십이 번은 이제, 어, 일 차식의 완전 제곱식의 일 차식의, 아, 이거 좀 일 차식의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되는 형인데, 완전 제곱식으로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그리고 이제, 어, 일 차식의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요게 조금 스토리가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요거 풀어드리면 조금 이제 공부를 하실 생각이 있으면 이십칠 페이지 이십이 번도 영상 찾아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엑스와이에 대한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와 엑스와이에 대한 일, 어, 일 차식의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조금 스토리가 다르거든요. 한번 비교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전부터 이게 일품에 있던 문제라는 게 보이네요. 음, 교육과정이 바뀌기 전에도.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야이를 잠깐 이 차 방정식으로 생각할 수 있냐 이거죠. 문자 하나를 일단 주인공으로 해가지고 x로 주인공을 할게요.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인수분해 하라는 얘기예요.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그런 다음에 이제 일 차식 해야 되니까 여기 근의 공식으로 해가지고 되면 어떤 이제 어, 나오겠죠. 이제 이에이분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한쪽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어, 요 부분 뭐 이제 야이를 만약 알파라고 놓으면 이렇게 하면 이제 요 부분은 이제 베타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요 부분이 이제 요 안에 있는 식이 이제 루트 안에 저 식이 있기 때문에 무리식이거든요. 근데 일 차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야이가 이제 어 제곱식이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루트 안에 있는 이 녀석이 이제 d가 완전 제곱식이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야이가 완전 제곱식이어야 된다. 그거를 이해할 수 있냐를 물어보고 있는 문제예요. 그럼 문자 하나를 이제 주인공으로 이제 삼아줘야겠죠? 음, 그러면은 x로 이제 주인공을 삼는 게 우리가 일반적이니까 x로 할게요. 어, 그러면 얘를 이제 x제곱 플러스 이제 이제 삼 와이 어, 삼 와이 마이너스 일 엑스 이렇게 되면 될 거고요. 어, 플러스 이제 이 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랬을 때 선생님이 아까 했을 때 이제 이 루트 이 뒤에 있는 부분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될 거니까 선생님이 이제 요거는 이 d만 보면 된다 이거죠. 이렇게 다 볼 필요 없어요. x 마이너스 뭐 이에이분의 요 부분 a가 일이니까 이분의 해놓고 어, 마이너스 이제 삼 와이 마이너스 일에서 요 부분은 볼 필요 없고요.
어, 플러스 루트 요 부분, 요 부분만 보면 된다 이거예요. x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oughs> 요 부분은 볼 필요가 없고요. 마이너스 루트 요 부분만 보면 된다 이거죠. 이렇게. 어, <coughs> y를 다수 이제 x 빼고는 <coughs> 나머지는 다 이제 어, 상수 취급하고 있다 이거죠. x 마이너스 그래 공식으로 해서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요 부분만 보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b의 제곱이니까요. 음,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a가 일이니까 볼 필요 없고, 여기 지금 이 와이의 제곱 어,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k 마이너스 일, y가 지금 d인 거죠. y가. 선생님이 이 부분 b의 제곱 그래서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했고요. 마이너스 사에서 에이씨에서 y를 이제 상수 k 상수 취급해서 이제 그래 공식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얘가 d인데 이게 d가 얘가 뭐가 해야 된다? 완전 제곱식이어야 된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y의 판별식이 d의 판별식이 d의 판별식을 선생님이 디일이라고 하면 어, d의 판별식 이제 디일이 이제 영이어야겠죠. 이런 스토리예요. 음, 이건 좀 이렇게 어렵게 받아들일 수 있으니까 이제 전개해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무슨 얘기냐면 어, 얘를 전개하면 삼 와이 구 와이의 제곱 어, 마이너스 이제 육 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럼 마이너스 팔 와이의 제곱 어, 플러스 이제 십이 와이. 아, 항상 이제 수업 들어올 때 이제 별, 이제 그 바로바로 들어오다 보니까 어, 좀 매끈하게 이제 어, 바로바로 이제 계산을 빨리빨리 해드려야 되는데 그냥 들어와서 그냥 찍다 보니까 조금 약간 생각하는 시간이 좀 필요해서 좀 이해 좀 부탁드려요. 좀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구 와이 제곱 마, 어, 마이너스 팔 와이 제곱 플러스 십이 와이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죠. 그럼 계산하면 요 부분, 요 부분 하면 y제곱 될 거고요. 요 부분 하면 플러스 육 와이 되겠네. 그리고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오 이렇게 되겠죠. 어, 이렇게 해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y를 풀 때, 어, 이제 y에 대한 이제 이 차식이잖아요. 그래서 y의 판별식이 어, 이 차 방정식으로 잠깐 생각하면 어, d가 원, 디일이 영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 풀어도 되고요. 아니 그냥 바로 반지 개수가 일이니까 반지의 제왕 써도 되죠. 육의 반은 삼, 삼의 제곱은 구에서 어, 구하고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오가 똑같아야죠. 반의 제곱이니까 y가 이제 구가 돼야겠죠. 그래야 완전 제곱식이 될 거니까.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k는 마이너스 일. 그게 아니라면 판별식으로 y의 판별식, y의 판별식 어, 디일이 이제 영이 돼야겠죠. 왜냐면 y를 잠깐 이 차 방정식으로 생각하면 y에 대한 이 차 방정식으로 생각하면 중근을 가져야 될 거니까. 그래서 이제 디원이 영이 돼야 된다 해서 판별식으로 풀어도 돼요. 아니면 사분의 디원이 영이 돼야 된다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아, 여긴 디일이라고 했는데 D prime으로 했네. 사분의 디일이 영이 돼야 된다. 사분의 디일이 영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판별식으로 풀어도 되고 어떻게 해도 상관없다 이겁니다. 좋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저 사십일 페이지. 어, 이거 왜 쪽수가 바뀌어져 있죠? 아, 아까 이십이 분 보라고 했죠? 자, 그런 식으로 이제 풀 수 있어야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엑스와이에 대한 두 일차식의 곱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D가 완전 제곱식이어야 된다 이거고요. 아까 이제 제가 이제 얘기한 그 문제하고 비교해 보라고 했잖아요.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다시 영상을 보시면 안 되겠지만 그거는 이제 좀 스토리가 약간 달라요. 꼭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또 이제 다 설명하다 보면 이제 선생님이 진도를 나가지 못하니까 이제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팔 번으로 갈게요. 팔 번. 음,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통합하는 과정에서 마이너스를 이제 붙이고 통합을 했네요. 근데 에이비가 정수랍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런 형태에서는 어, 에이비가 영이 아닌 정수로 많이 주어졌는데 에이비가 정수로 주어졌네. 이 문장부터 해석하라는 얘기잖아요. 이 문장은 A가 영보다 작고 이제 B가 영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를 붙이는 경우가 있고, 또는 둘 중에 하나가 영이면 되죠. A가 영 또는 둘 다 영이어도 상관없고 B가 영일 때 그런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Y를 보면 이런 게 나와야죠. Y일 때 또는 둘 중에 하나가 영이거나 둘 다 영이거나.
요것도 이제 세 가지 문장이 합쳐져 있는 거죠. A가 영, 그리고 B가 영인 거랑 A가 영이거나 이제 B가 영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어, B가 영이어도 되지만, 그리고 이제 A가 영이 아니거나 이제 B가 영이거나 해서 둘 중에 하나가 영이거나 둘 다 영인 거 합쳐진 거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스토리라는 거 알아주시기 부탁드리겠고요. 이거 좀 지울게요. 출제자가 A가 영이 돼도 되고 B가 영이 돼도 된다는 조건으로 했네요. 음. 그런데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주어졌네요. 이번엔 이 차 방정식이 주어졌는데 중근을 가진대. 사 엑스의 제곱. 음, 항상 온라인도 좀 열정적으로 찍어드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건 좀 죄송한 게 있어요. 체력적인 한계가 있다 보니까 제가 언젠가 이제 오프라인 선생님을 안 하고 온라인으로 만약 강의를 만약 먹고 사기, 먹고 사는 거를 온라인으로 만약 하게 되는 경우가 없겠지만, 만약 그런 경우가 나이가 먹고 이제 혹시라도 있다면 그때는 온라인에만, 온라인 진짜 열정적으로 할게요. <laughs> 오프라인을 더 열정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자, 또 얘기가 길었어요. 이거 좀 시간 벌고 있는 게 좀 걸렸나요? 자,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A 마이너스 비의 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이십사인데 중근을 가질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라. 에이비의 곱해준 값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네요. 근데 이거 참 신기한 게요. 이게 지금 제가 책을, 어, 공통수학 책을 좀 찾아와야겠어요. 지금 답이 원래 교사이면 답이 적어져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답 체크하면서 가거든요. 오늘 이제 답이 안 적어져 있네요. 어, 아까 이제 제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는데 맞았는지 틀렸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어, 그냥 뭐 틀려도 풀이 과정이 맞으면 뭐 맞은 거니까 그렇게 푸시면 될 겁니다. 칠 번은 아까 K는 마이너스 일이었고요. 공팔 번 볼게요. 자, 팔 번. 어, 답지가 없네요. 오늘 좀 설, 설이라서 제가 정신이 없나 봐요. 답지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네, 죄송합니다. 뭐 근데 이게 진짜 왜 답지가 교사, 교사용 책이었는데 책이 바뀌었어요. 저, 저 쓸데없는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얘가 뭐를 가진다고 했을 때, 음, 중근을 가질 때, 얘가 이제 중근을, 얘가 지금 중근을 가질 때, 중근을 가질 때라고 했으니까, 어, 짝수 공식으로 해서 사분의 d가 영이 되면 되겠네요. 일단 그거 먼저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어, 얘는 이 곱하기 이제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b의 형태인 거잖아요. 이 앞에 있는 계수가. 음, 그러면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는 볼 필요 없으니까 이 a 플러스 b의 이제 제곱 이렇게 되겠죠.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제곱하면 없어져 버릴 거니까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될 거고요. 어, a가 사니까 c는 양이 전부네요. 그러면 양에는 음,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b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플러스 이제 삼 에이비. 문제는 어려워 보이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칠판이 좀 작아서 음, b prime의 제곱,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 c 부분, 이 부분이 어, 영이 되면 되겠네요. 다 계산해야 되겠네요. 그럼 이의 제곱해버리면 사가 될 거고요. 이거 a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사, 이제 a, a 제곱인데 사 곱하면 사 에이 제곱, 여기 이 에이비가 있는데 사 곱하면 팔 에이비, b의 제곱인데 사 곱하면 사 비의 제곱해서 이렇게 되겠죠. 이거 합의 제곱에 네 배 될 거니까요. 그러면은 또 감사하게도 여기 좀 계산할 게 있나요 지금? 아, 마이너스 이 에이비 플러스 삼 에이비 하면 요거 계산할 게 있네. 에이비로 돼버리네. 요거 좀 감사하네. 그럼 더 이상 동류항이 없죠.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이렇게 할 건데 요건 없어져 버리네요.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 사 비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 어, 마이너스 십육 에이 플러스 십이 비 어, 마이너스 구십이는 영이네요. 확인 좀 할게요. 마이너스 사 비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 마이너스 십육 에이 플러스 십이 비 마이너스 구십이는 영 이렇게 되겠네. 그런데 이것도 감사한 게도 이것도 없어져 버리죠.
어, 없어지는 형태네. 요거 계산하면 사 에이비. 그러면 사 에이비 음, 마이너스 십육이 플러스 십이 비 마이너스 구십이는 영이네요. 전부 다 사로 나눌 수 있게 주어졌네요. 그러면은 위에 좀 적고 들어갈게요. 사로 나누면 에이비 에이비 사로 나누면 마이너스 사 에이 이렇게 되겠네요. 사로 나누면 플러스 삼 비 이렇게 되겠네요. 삼 비 사로 나누면 사로 나누면 이십삼 되네. 마이너스 이십삼은 영 이렇게 되겠네. 근데 이게 문제가 이게 또 이게 어렵진 않은데 여기까지는 잘 올 것 같아요, 애들이. 근데 그 다음에 애들이 못하겠네요. 여기 이제 부정방정식 형태인데 무슨 얘기냐면 어, 식은 하나인데 모르는 게 A, B 값이 두 개예요. A도 모르고 B도, A도 모르고 B도 모르잖아요. 그럼 식은 하나고 미지수는 두 개니까 부정방정식인데 이걸 풀 수 있는 이제 단서가 있어요. 정수라고 주어졌어요. 그랬을 때는 어떻게 돼, 문제를 풀어주냐면 어, 나중에 이 부분 이제 또 필요하면 영상 또 보내달라고 카톡 하세요. 일 차식 곱하기 중학교 때 했는데 일 차식 곱하기 일 차식은 정수로 푸는 형태예요. 그 아이를 이제 풀 때 상수항을 우변을 이항해 버리세요. 이렇게 상수항을 우변을 이항해 버리시고 일단 아이를 일 차식 곱하기 일 차식으로 만들 거예요. 이쪽을 선생님이 A로 묶으면 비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죠. 그리고 선생님이 여기 같은 형태를 만들, 이와 똑같은 형태를 만들어주고 싶어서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없던 뭐가 생겼어요? 몇 가지는 다 있었던 거죠. A 다 있는 거고 삼 비도 있던 거고 마이너스 십이가 없던 거니까 어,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 십이를 이렇게 빼줘야겠죠. 음, 양변에 마이너스 십이를 뺀 것처럼 해주 만들어줘야 되니까. 그러면 얘는 이제 A 플러스 삼, 이제 B 마이너스 사는 이제 십일 이런 식으로 해서 일 차식 곱하기 A에 대한 일 차식, B에 대한 일 차식, 일 차식 곱하기 일 차식은 정수 형태가 돼요. 그럼 풀 수 있죠. 정수 곱하기 정수에서 십일 되는 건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십일이거나 여기가 십일일 때 일인 형태죠. 그러면은 근데 요거는 선택하면 안 되겠어요. 왜냐면 어 아까 우리가 했을 때 에이비가 음수가 되거나 또는 A가 영 또는 B가 되는데 A는 이제 풀면 A가 팔, 지금 B가 오가 돼보니까 A는 안 될 거고요. I로 풀어야 될 거니까 A 플러스 마이너스 일 때는 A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B는 마이너스 칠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곱하라는 얘기네요. 이십팔 되겠습니다. 이십팔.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요 부분 일 차식 곱하기 일 차식은 정수로 가는 형태를 꼭 만들 수 있는 힘이 있어야겠어요. 요건 꼭 풀 수 있어야겠습니다. A는 마이너스 칠, B는 마이너스 칠에서 곱해주면 이십팔 되겠습니다. 지금 답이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나중에 꼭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원래 이게 음. 아니 뭐 푸는 방법만 맞으면 되니까요. 자, 구 번 갈게요. 구 번. 이 차 방정식이 주어졌는데 음, x제곱 플러스 이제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엑스라고 주었어요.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엑스 이렇게 주어졌고요. 플러스 이제 삼십육은 영 이렇게 주어졌는데 어, 두 근의 절대값이 비가 사 대 일이래요. 이거 좀 재밌네요. 또. 두 근의 비가 사 대 일인데 두, 원래 두 근의 비라고 일반적으로 많이 주어졌는데 어, 절대값의 비라고 주어졌어요. 절대값의 비. 모든 k 값의 곱을 구하시오. 절대값의 비가 사 대 일인 역할은 모든 k 값의 곱을 구하시오. 선생님이 오랜만에 며칠 쉬었다가 오랜만에 문제를 푸니까 그런지 머리가 막 문제 적으면서 바로바로 나와야 되는데 바로바로 안 나오네. 절대값의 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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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보니까 절대값의 비하니까 좀 당황했어요. 절대값의 비라고 하니까 두 개를 분류해서 풀어야 되나, 한 근을 사 알파로 놓으면 다른 근을 알파로 놓거나, 뭐 한 근을 뭐 사 알파로 놓으면 뭐 다른 근을 마이너스 알파로 놓거나 뭐 이럴 수 있죠. 요것도 이제 어, 절대값의 비가 사 대 일이죠. 요것도 이제 절대값이 비가 사 대 일이죠. 아예 사하고 한 근을 사로 놓고 다른 근을 일로 놓거나, 뭐 사는 근을 놓으면 마이너스 일로 놓거나, 요거 뭐 이제 분류해서 풀어야 돼 이런 생각을 했는데, 요게 이제 어, 두 근의 곱이 이제 삼십육은에 두 근의 부호가 같네요. 곱이 삼십육이니까 어, 두 근의 이제 부호가 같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음, 그러면 요걸로 풀면 되겠네요. 사 알파 대 알파. 그런 다음에 바로 풀면 되겠는데요? 다른 거 있나요? 음. 모든 실수 k 값의 곱을 구하라 했으니까 음, 그렇게 풀면 되겠네요.
그러면 어... 근과 계수의 관계를 풀면 되겠네요. 음, 사 알파 더하기 두 근의 합은 오 알파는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이 될 거고요. 어, 사 알파의 제곱은 삼십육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요거는 원래 알파 자리에 오분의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을 집어넣어서 풀려고도 했거든요. 그래서 알파 자리에 오분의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을 집어넣어가지고 풀려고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요거는 이게 예쁘잖아요. 알파 제곱은 이제 구 이렇게 되니까 서로 나눠버리면 알파가 삼일 때의 k 값과 알파가 마이너스 삼일 때의 k 값만 구하면 되겠네요. 알파가 삼일 때의 k 값은 십오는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하고 알파가 마이너스 삼일 때의 k 값 마이너스 십오는 이제 이렇게 두 개의 k 값을 구하면 되겠네요. 요때의 k 값은 마이너스 이 케이가 이제 십사가 돼야 되는 거고요. 그럼 마이너스 이 케이가 이제 마이너스 십육이 돼야 되는 거죠. 이게 십사에서 십사 더하기 일에서 십오, 마이너스 십육 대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일에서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될 거니까, 그랬을 때 마이너스 이 케이가 십사가 된다는 얘기는 케이가 마이너스 칠이 돼야 되는 경우와 이건 케이가 팔이 돼야 되는 경우네요. 이렇게. 근데 모든 케이 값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 마이너스 오십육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